우리 발간된 책은요, 박물관이나 도서관 그리고 역사관 등에 배부를 합니다. 꼭 함께 여러분들께서도 살펴봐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서평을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서평은 우리 김종길 자문위원님 모시고 구미 독립운동사 서평 함께 청해 듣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람이 있으니 마을이 있고 도시가 있으며 국가와 민족이 있습니다. 오늘 저는 한민족이 마주한 최대의 위기의 시대를 극복한 구미시 독립운동사를 듣는 역사적 현장에 함께했습니다. 참으로 영광스럽습니다. 먼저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분들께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모두가 산업화와 민주화의 시대를 함께 이루어간 역사의 주인공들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있어야 시대가 있고 역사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함께 시대를 만들어가는 동반자이며 벗이자 이웃입니다. 겨울이 지나야 봄이 오듯이 우리 모두는 길고 긴 코로나 시기를 함께했습니다. 모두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참석자의 면면을 살펴보니 더욱 그렇습니다. 모두가 만나보고 싶었던 반가운 얼굴들입니다. 지난 시기에 구미시를 함께 이끌어가신 전현직 구미시의회 의장님들도 계시고 전현직 문화원장님들도 계시며 보훈단체의 대표님들도 계시는가 하면 뜨거운 관심과 열정으로 이 자리에 함께하신 시민들도 있습니다. 모두가 예외 없는 역사의 주인들입니다. 함께하신 모든 분들과 코로나 때문에 함께 하지 못한 42만 구미 시민들에게 위로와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어려운 재정 여건 속에서도 구미시 독립운동사 발간을 기획하고 결정한 장세용 구미시장과 이 자리를 마련하는 데 노력한 구미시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박수를 보냅니다. 그리고 아무리 사람과 사람들이 있어도 뛰어난 업적과 시대를 만들어간 선각자가 있더라도 기록자가 없으면 아직은 역사가 아닙니다. 구미시 독립운동사를 집필하신 김일수 교수님과 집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박수를 보냅니다. 장 시장님, 한번 인사, 독립운동 유족들하고 시민들 인사 한번 하십시오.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네, 우리 그동안 고생해주신 우리 독립운동가분들과 시민분들께 한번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한 번 더 인사하시죠. 선생님, 제가 이렇게 제자리에. 이어서 구미시 독립운동사를 듣고 읽은 저의 소회를 밝히겠습니다. 구미시 독립운동사는 한민족 최대의 고난의 시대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면 고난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시대를 개척한 뛰어난 선각자들에 대한 기록도 함께 있습니다. 그중 어쩌면 누가 말해도 왕산 허비 선생입니다. 뿐만 아니라 방산 문 선생의 안목과 혜안은 지금 읽어도 모골이 솟네올 정도이며 탁월하다는 말밖에 떠오르지지 않을 정도입니다. 백마를 타고 만주벌판을 누비신 허영식 장군과 임원동 김해허씨 독립운동 가문에 대한 기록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분들의 헌신과 업적에 대하여 진심으로 박수를 보냅시다. 고난의 시대에 나라를 떠나서 국외에서 풍천노수하면서 나라의 독립을 위하여 신산신고를 몸소 겪으신 김정국 형제와 김민선 삼형제에 대한 기록도 있습니다. 김정국의 동생 김성국과 김민선 삼형제는 모두 구미시의 최초로 소개되었습니다. 김민선 삼형제는 김정국의 아들들입니다. 아, 슬픕니다. 그 뜨거운 헌신과 열정이 이제야 소개되는 현실이 너무나 야속합니다. 김정국로 신설을 구미시에 제안합니다. 장진홍, 이내성, 박관영, 황진박, 장용환은 대구 조선은행 폭탄의거의 주인공들입니다. 장진홍과 이내석, 장용환은 나라의 독립을 위해 목숨을 바쳤습니다. 뒤사람인 우리는 이들이 이룬 장렬한 의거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장진홍로와 장진홍 공원을 이 독립운동가에 바칠 것을 구미시에 제안합니다. 조사를 해보니요, 장진홍 선생이 목숨을 바친 장진홍 선생이 상급입니다. 저는 시민들과 함께 장진홍 선생 독립운동 서훈 성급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박상희, 최관호, 김수호는 다른 무엇도 아닌 사람과 사람들, 즉 인민이 바로 서야 나라와 민족 역사의 주인임을 선언한 뛰어난 선각자들입니다. 서훈 여부를 떠나서 이분들은 구미시와 구미시 역사에 앞으로 영원히 기록되어야 할 것입니다. 박상희 언론상이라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부산구락부 구미면이 미래 구미시의 역사와 문화의 중심이 될 것이라는 놀라운 선언입니다. 100년도 안 되어 그것은 너무나도 뚜렷하게 현실로 증명되었습니다. 구미지역 소비조합의 역사에는 육총군, 김우동, 김동석, 신준원에 이르는 재헌이부터 5대에 이르는 국회의원들이 함께했습니다. 이런 역사는 다른 도시의 독립운동에서는 결코 찾을 수 없으며 이러한 사실은 구미시와 구미시민이 반드시 기억하여야 합니다. 그뿐입니까? 박이강 선생의 헌신과 고초를 생각하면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박이강 선생이여, 그 모진 세월을 어떻게 견뎠습니까? 유족들께도 위로를 전합니다. 구미시 출신의 선각자 장건상 선생과 장저우, 장하명, 인동농민조합에 대한 기록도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도 구미시에 최초로 소개되었습니다. 참으로 가슴이 아프다 못해 쓰라려옵니다. 너무나 늦었고 구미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문장만으로 또한 기록의 소량만으로 이번에 출간된 구미시 독립운동사를 나무라지 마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내용만 살피면 구미시 독립운동사는 대단한 책이며 탁월한 도서입니다. 반드시 일독을 권하고 싶습니다. 이름만 소개된 분들의 후손이나 관련자들은 어떤 내용이라도 그것을 구미시와 집필자에게 전달하여 구미시의 역사가 보다 풍부하고 생생하게 정립될 수 있도록 힘을 모읍시다. 이름만 소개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서는 마음으로 그냥 짐작합시다. 이분들 대개 구미초등학교 1회에서 6회에 이르는 구미시의 선배들입니다. 또한 구미시를 거쳐갔거나 지금도 구미시를 지키고 있는 누군가의 선조들임에 분명합니다. 적어도 70년 전에 해야 될 일을 이렇도록 늦게 기록하니 일이 이렇게 되어버렸습니다.
슬픈 심혈을 감출 수 없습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구미시 독립운동사는 뛰어난 책입니다. 다시 한번 장세용 구미시장님과 집필자를 대표하여 김인수 교수께 뜨거운 격려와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그러나 아주 약간의 아쉬움도 있습니다. 짧은 시간 탓일 것이며 코로나 때문에 시민 여러분들과의 충분한 소통이 부족했다는 불가피한 사정을 감안하면 충분히 이해됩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후속 작업이 필요합니다. 구미시의 긍정적인 검토를 기대합니다. 아쉬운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중요하지 않으면 생략하겠습니다. 장진홍의 폭탄 허가를 도운 꼬리끼리 시계사부로는 일본인입니다. 그는 대구에서 자결로서 자신의 신념을 지킨 인간 승리의 전형이라고 평가할 만한 대단한 경지의 인물입니다. 국경을 넘어 대의를 이루었고 대한민국의 독립을 도왔으니 참으로 위대한 희생이라 하겠습니다. 의문의 폭발단 출처, 대구에서 폭탄 폭발, 기사를 비롯한 많은 기록들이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외국인이지만 일본인이지만 이분의 독립운동이 올바르게 서훈되도록 구미시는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다할 것이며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책무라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장지필은 뛰어난 독립운동가 장진홍, 이내성, 신상태, 이수택의 스승이며 인동의 인명학교, 약목의 동락학원, 대구 협성학교의 교사를 역임한 근대교육의 선구자입니다. 1909년에 그는 이미 지방자치제도, 장지필, 경성사동, 유일서관을 저술한 뛰어난 학자이기도 합니다. 남궁옥 선생이 서와 서를 썼습니다. 장지필 선생은 인동 3.1 만세운동의 숨은 공로자이며 1926년까지 만주일대에서 의열단과 연계되어 독립운동에 종사하였습니다. 족보에 묘소의 위치가 있으니 후손도 있을 것입니다. 위암 장진현의 독립운동도 이번에는 어떻습니다. 그러나 그는 뛰어난 성각 왕산허운의 제자이며 평생을 왕산허위 선생과 함께했습니다. 그는 1907년 대한협회의 선산인동 개정지회의 설립을 마포에서 지휘하였습니다. 선산초등학교는 이러한 그의 노력의 산물이며 인동지회는 1908년 인동초등학교에서 창립되었습니다.
선생은 구미에서 20년 넘게 살았습니다. 구미와 인동, 칠곡에서 그와 교류한 인물은 약간만 살펴도 장교원, 장익상, 이구철, 우용택, 김세동, 김희동, 이구열, 허은, 허용, 허수, 김하용에 이르는 모두가 대단한 대화 근대의 생각자입니다. 1905년에 시일이라 방송된 것만 하더라도 대단한 일입니다. 선생의 글은 대부분 민족의 역사에 대한 것들이고 교육과 식산업을 강조하고 있으며 근대화와 산업이반 특히 공업화에 대한 절절한 신념은 담고 있습니다. 장재인의 친일 논란은 아직 결론이 나지 않은 상태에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부족하고 역사 전문가도 아니지만 이암 선생이 결코 친일이 아니라고 굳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친일이라고 지적하는 몇 문장도 해석의 여지가 있는 글들입니다. 장재인 선생에 대한 평가는 반드시 사회적 공론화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신간회장 이재계는 1919년 3.1운동 시기 구미면장을 역임하였으며 신간회 설립 과정에서 4개월의 옥고를 치른 것으로 족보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가 구금되었다는 기록은 확인됩니다. 1920년 구미초등학교의 설립을 주도하였고 해방공간에서는 구미면 인민위원장, 선산군 인민위원장, 선산군 민주주의 민족전선 의장을 역임한 역사적 인물입니다. 김차경은 이재계의 뒤를 이은 구미면장이며 역시 구미로 초등학교 설립의 주역으로 신간회 선산지회 부회장을 역임하였습니다. 경제회는 해평면장을 역임하였으며 신간회 부회장을 역임하였습니다. 전통 유림으로서 개화를 이끌고 근대 교육을 받은 젊은 청년들과 함께 신간회 선산지회를 통하여 근대화를 이끌고 국내에서 독립운동을 추진한 헌신적인 이분들의 활동은 반드시 기록되어야 합니다. 구미 독립운동사에는 1862년에 있었던 구미와 인동의 임순 농민반란에 대해서 구미시에 최초로 소개하였습니다. 다른 지역에서는 상식처럼 되어 있는 역사적 사건이 구미에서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대한민국의 오늘의 이 상황에 이르는 과정에서 농민들도 결코 가만히 있지 않았다는 움직일 수 없는 역사적 증거입니다. 집필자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다수의 뛰어난 지도자들이 있었다는 사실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름도 빛도 없이 서러가던 더 많은 무명용사와 무명인물들의 희생이 있었다는 사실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산업화와 민주화의 과정에서 희생된 너무나 많은 무명의 용사들에게 삼가 위로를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자문위원님께 따뜻한 박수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구미 독립운동사 책을 아주 꼼꼼하게 읽어보신 흔적을 여러분들께서 서평을 통해서 함께 들으실 수가 있었습니다. 구미시와 구미 역사 앞으로 기록돼야 될 분들을 여러분들께서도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겠고요. 기대하는 마음 가득 가지고 인사 말씀 계속해서.